안녕하세요.
제니와 구독자가 여덟 명이 되었어요.
안녕하세요, 티비입니다. 네. 그리고 제가, 제가 오디션 클럽 한번 해봤는데 재밌더라고요.
여러분, 이게 저희가 옷을 어떻게 바꾸는지 모르겠어요.
응.
아무리 어디 들어와도 옷이 없어요.
네.
이게
네.
모양이 있는데 옷 그 색깔이랑 그런 게 없어가지고 여러분 알고 계신다면 댓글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있는 분들은 어떠, 어떻게 좀 해주세요. 일단 아이템 샵으로 고. 이, 이거 받고 일단
그리고 저희가 음, 한 아홉 명이나 다음 주에는 제가 생각을 해보고 저희 영상 찍는 그 공간을 소개를 해드릴 수도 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소개를 하면 얼굴이 더 궁금해지시겠죠? 그러면 구독을 눌러주시면 돼요.
네.
<laughs> 여러분이 구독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저희 구독자가 벌써 여덟 명이 되었어요.
네. 네.
처음에는 조회수도 없고 그랬는데 되게 조회수도 많이 늘었어요.
네.
첫 영상 있잖아요. 백이십칠만인가 그렇게 됐어요. 알고 있어요?
네.
음. 와, 뭐야?
이걸 랭, 랭킹 커플 이게 이런 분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커플도 있다. 그럼 이거는 무슨 게임이죠?
이건, 이거는 어,
여러분, 제가 러브비트라는 게임을 하거든요.
클럽 오디션이에요. 네.
근데 그 게임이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이게.
네. 게임이, 이 게임이랑 그거랑 해봤는데 그거 도팅님이 해봤다고 했던 것 같던데.
제가 오늘 휴대폰을 안 가지고 와가지고
도팅님, 네, 못할 것 같네요.
네, 저는 그냥 저기서 구경만 하고 편집만.
네.
아, 그리고 여러분
네. 일, 일 단계는 제가 깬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한 번만 눌러주신다면 저희의 얼굴이 공개될 거예요.
네, 보상받고요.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구독하신 분들은 구독 취소하면 안 돼요.
네.
한 번만 눌리는 거예요, 구독은. 구독 두 번 눌리면 취소되거든요.
자, 제, 제가 그때 동안 일 단계를 다 깼습니다. 자, 이 단계. 제가 이 정도는 좀 깼거든요. 자, 이 차례입니다. 제가 그때 동안 못해가지고.
근데 대결하는 건 어떻게 해요?
요거 누르면 돼요.
음.
그건 할 수 있거든요.
와우.
자, 이거 제가 하는 법을 천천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게 방향키가 있거든요. 파란색, 분홍색이 있거든요.
응, 알아요, 알아요. 음, 좀 비슷하냐?
네.
난이도는 보통?
네. 이, 이건 이렇게 거예요. 이거 누르고 비디오 그거 누르면 돼요. 이거 바로 눌러야 돼요. 안 그러면은 안, 춤을 못 추거든요. 별이 있거든요. 별, 별을 해야 이게 그거 일 등이 된다고 했었던 것 같던데요. 아, 못했네요. 네. 네, 이건 천천히 보여드리면서 하도록 할게요. 이게 틀리면 안 되거든요. 이걸 눌러야 되는 거예요. 이걸 눌러야 진짜 돼요. 그래야 별을 받을 수 있어요.
음, 쉽네, 이거는.
이, 이거 어려운데요? <laughs>
아니, 제가 보기에는 진짜 어려워요.
네, 이거 엄청 쉬운 거예요. 이게 별, 별을 다 모아야 돼요.
음.
아, 이, 이게, 이게 긴 것도 있고 짧은 것도 있습니다. 이게 상당히 어려운 것도 있고. 아, 하나 못 눌렀다. 아, 이상해! <laughs> 너, 너무 길어서 못했어. 나, 나중에 제가 뭐 만들어서. 아, 이게 빨리 해야 돼요. 그래야 돼요.
노란색이 벌써 좀 헷갈리겠네.
안 헷갈리는데? 이, 이거는, 이걸 누르면 되는 건데, 모르겠어요. 이거 빨간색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냥 빨간색만 계속 눌리는 거 아니에요?
아닌 것 같아. 저도 일단 모르겠어요.
이 사람 왜 이래요?
<laughs> 춤추는 거겠죠. 자, 이제 갑니다.
아, 다 눌린 다음에 이걸 눌러야 돼요?
네. 이거 비디오를 눌러야 돼요. 아, 이게 이상하게 되는데, 이, 이거 딱 맞춰서, 이, 이게 바로, 바로 가면은 바로 딱 멈추거든요. 그래서 신중히 해야 됩니다. 지금 별이 하나도 없습니다.
왜요?
지금 별, <laughs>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없어요?
아, 이거 제, 제가 틀린 것도 있는데, 그건 어쩔 수 없습니다. 아, 이게 잘, 잘 안 돼요. 방향키가 뭐였는지 까먹었네.
그 구독자님 중에서 제 친구가 있거든요.
아, 네. 네.
그 구독자님이 그 영상을 너무 기다리는 거예요. 저희 영상을.
네.
그래가지고 언제 올리냐고, 영상 안 올리냐고 물어보는데 우리가 좀 많이 올려야겠네요. 아!
네.
여러분, 우리 이 편 있잖아요.
네.
이 편.
네.
집짓기? 아닌데? 응. 아, 집짓기 이 편이 제 맵에 있나?
그런데 일단 중지해놨거든요.
네. 일단 합시다.
그거 말고 일단 제가 성을 몇, 몇 만들어놨어요. 성을.
아, 근데 그 우리가 한 맵이 터트려졌나? 터졌나? 아, 우리가 같이 같이 살 집이 꾸미, 꾸미기 편으로 같이 만들고 있었잖아요?
네. 네.
그게 제 맵에 있어요?
삭제한 것 같던데.
일단 하세요. 아, 제 맵에 있을 거예요.
일, 일단 갑니다, 다시. 이거 그냥, 이거 어려운데 그냥 그만하고. <laughs> 이거 제 생각에는 어려워요.
알죠?
아직 별 한 개도 못 봤는데.
이지예요?
네. 이게 뭘, 이거.
네.
이게 힘들거든요.
근데 왜 이렇게 둘이?
이게 힘들네요. 일단 여기서 끝내, <laughs> 끝낼게요.
음, 다음에 저희가 연습을 더 많이 해서 오겠습니다.
네. 연습을 많이 해야 되겠네요. 힘들어요.
그러면 이 편 좀 기대해주세요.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안녕.
이지에서 다시 만날게요. 안녕.
안녕, 안녕, 안녕.